念的意思就是用慧力。
염의 뜻은 바로 지혜의 힘을 쓴다는 것입니다.
佛教授我们呢，起观行，观就是智慧了。
부처님께서 관수행을 일으키라고 가르치십니다.
观 这个念，让这个念呢止住。
관은 바로 지혜입니다. 관은 이 생각을 멈추는 것입니다.
观就是照着照它，用智慧照住它，
관은 바로 비춤입니다.
不要他胡思乱想，念住，念住，
지혜로 비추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망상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就 是在你的身受心 法呀，这个境界长期不净观，无常观，
염주는 바로 신수 심법에 있습니다. 이 경계는 항상 부정관을 일으켜서 무상관으로 관조합니다.
来关照它，让这个念呢止住，止住。
생각들이 멈추게 합니다.
这修行思念法的方法啊，
사념법의 방법을 수행합니다.
观这个身体，认识到这身体，
이 몸을 관해서 몸에 집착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在身体不起执着，对身体，对这种境界下，身体的境界下，观它不净、无常，是假的，是苦的，是空的。
몸의 경계상에 대해서 그것이 청정치 않고 무상함을 관합니다. 거짓이고 괴로움이고 공함을 관합니다.
每一法都如是观，这修行十念处的方法。
모든 법을 다 이와 같이 관합니다. 이것이 사념주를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大家看《俱舍论》，
여러분이 구사론을 보십시오.
那讲的特别 详细。
아주 상세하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那开始，这都有专门学 的法门呐，啊，真的只是聊提一下啊。
이것은 전문적으로 하는 수행입니다. 우리가 여기서는 간략하게 설명을 합니다.
真正要修的，得专修这个心受心法这四种，全是境界相。
신수심법 이 네 가지는 전부 경계의 대상입니다.
你这个心的慧力要照，照，
이 마음의 지혜의 힘으로 들어가려면 비추어야 합니다.
要慧照，
지혜로 비추어야 합니다.
照它都是空的。
비추는 것은 모두 공한 것입니다.
咱们念的心经啊，就告诉你了，你要观照，
우리가 염송하는 심경에서 알려줍니다. 관조를 해야 합니다.
观照，你观呢，照料着呢，这四种法无自性，
관은 이 네 가지 법에 자성이 없음을 비춥니다.
无常相，观的这法的自性，
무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법의 자성을 관하고 나서 이 사념처를,
把这四念处等你起，这是三十七道品的 一科啊！
이것은 삼십칠 조도품 중에 한 과목입니다.
嗯，等着念住了，念住了，
생각이 멈춤을 얻고 나서는 잡념이 사라지고
念呢不杂念了，能住住了，那住住就是慧，慧的力量。
머무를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이 해입니다. 해의 힘이 이 심수, 법신에 대해서
对于这个心、受、法、身这四法之后，
이 사법을 지혜로 비춤에 관해서는 이 네 가지 법을 전부 취하지 않고 멈추게 합니다.
你的慧照观前着这四法都不可 取，止住，那四法止住，就 念住了，念住了，
이 네 가지 법을 멈추게 하는 것이 바로 염주입니다.
念就止 住这四法 之处，就四 念住，
이 네 가지 법으로 멈추게 함을 사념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관념을 사법 위에 머물게 하고 이 네 가지 법을 법에 대해 알게 합니다.
就是你的观念住在四法之上，认识四法，
몸을 관해서 몸에 대해서 알게 합니다.
观身，认识他身啊，这个身呐是苦的，是不净的，不 要贪恋，这就念住了。
이 몸은 괴로운 것입니다. 부정한 것이니 탐하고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을 염주라고 합니다. 마음이 무상함을 관합니다.
观心，观心呐是无常的啦。
일체법이 아가 없음을 관합니다.
观一切法，一切法无有我，不要去执着，啊，彻底这样的观， 这就把它对治了，这念就住这，念住这对治法上。
집착을 일으키지 않아야 합니다. 차제대로 이렇게 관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것을 대치하는 법입니다. 생각을 머물게 합니다. 대치법 우의 몸입니다.
嗯，你心住呢，住在这一切法自法不净，
심주는 일체법의 머무름입니다. 사법, 현실 상황이 다 하지 않으면 거꾸로 뒤집습니다.
就翻过来了。这心跟境，
마음과 경계를 뒤집습니다. 이 마음으로 이 경계를 관조합니다.
用心关照这个境，心跟境啊，过去是合的，心随 境转。
마음과 경계가 과거에는 화합을 해서 마음과 경, 마음이 경계를 따라 바뀌었습니다.
现在呀、啊，你这一关照，心不 随境转了，念住，
현재는 일단 관조하기만 하면 마음이 경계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생각을 머물게 합니다.
哎，住就解脱，关久了就解脱了，
생각이 머물게 되면 이것이 바로 해탈입니다.
解脱了， 念住就有智慧产生了，这叫解脱。
관이 오래되면 바로 해탈합니다. 해탈하면 생각이 머물면 바로 지혜가 생겨나는 것이 해탈입니다.
解脱就是智 慧，解脱之见，四念 住，解脱之见，解脱之见，知见解 脱了，就获得解 脱的智慧了。
해탈이 바로 지혜이고 해탈 지견입니다. 지견이 해탈하면 바로 해탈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观照是常时 这照就是 明，
관조는 항시 이렇게 비추는 것인데 바로 밝음입니다.
明啊，就把那个黑暗破了，
이 밝음, 어, 명은 바로 그 어둠을 파괴합니다. 밝음이 어둠을 파하는 것입니다.
明破黑暗嘛，黑暗破了，你在这四法上就解脱了，就是这看法不一样了，想法不一样了，不被他所转了，也不被身所转，
어둠을 파하면 이 현상적인 법에서 바로 해탈하는 것입니다. 바로 보는 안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경계에 끌려다니지를 않습니다. 바로 몸에 휘둘리지 않고 의식에 의해서 휘둘리지도 않고
不被意识所转，不被领受的东西所转。
받는 느낌에 의해서 휘둘리지도 않습니다. 도품, 사념주, 해탈지견, 그리고 이, 이 모든 도품을 보면
道品，四念 住，解脱之见，还有建筑道品，
바로 이것으로서 삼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这是啊，你这 个因为得到三摩地，这三摩 地就是定，定了都产生智慧了， 这智慧就是解脱之见。
이 삼마지는 바로 정입니다. 정에 들어야 비로소 지혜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 지혜가 바로 해탈지견입니다. 이때 여러분이 그것을 본래 괴로운 것을 다 즐거움으로 바꿉니다.
那这时候你把它本来是苦都变成乐了，变成乐的快乐享受，娱乐 受乐。
즐거움으로 바뀌면 바로 행복을 누립니다. 오락으로 기쁨을 누립니다.
品是类，道呢是说这 一法
품은 종류입니다. 도는 이 법을 말합니다.
修道之法， 是这一类呀、啊，都是修道之法。
도를 닦는 법입니다. 이 종류는 모두 도를 닦는 법입니다.
什么道法？通往涅槃道的道法。
무슨 도법인가 하면 열반도로 통하는 도법입니다.
这一类的道法品类有好多，有三 十七种，三十七 种就是三十七道品。
이 종류의 도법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서른일곱 가지 종류입니다. 바로 삼십칠 도품입니다. 사부대중으로 하여금 화합해서 동시에 삼십칠 도품을 수행하게 합니다.
令四众和合同时修习三十七道品，
함께 사념주를 수행하고 함께 칠각지를 수행하고 동시에 팔정도를 행합니다.
同修四念处，同修七觉支，同行八热道，这一个一个的这样修。
하나하나씩 이렇게 수행합니다.